헬로티비 부산뉴스에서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해양레저 특화시설에 대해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해운대구의회 해양레저특위에서는 해양레저시설에 대한 경과보고회가 열렸는데요. 이번 보고회에서는 해양레저 특화시설에 켜켜이 쌓여있던 문제점들에 대한 날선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김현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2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해양레저특위에서는 그간 추진된 특화사업 현황에 대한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본 사업은 지난 2005년 2월 재정경제부로부터 해운대구가 특구로 지정되며 시작됐습니다. 다음 해 해양레저 특구 사업을 민간 투자 방식으로 변경했고 2007년 4개소의 사업자를 선정했습니다. 그 후 2009년과 2010년에 해양레저 특화 사업자들은 지식경제부로부터 사업 승인을 받았고 지난해 5월 동백섬 해양레저 거점 시설만 개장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위에서는 유일하게 운영되는 동백섬 해양레저 시설에 대한 집중 질문 공세가 이어졌습니다. 먼저 사업자가 편의시설 영업만 하고 해양레저 사업은 위탁을 주고 있는 영업 행태에 대한 지적이 있었습니다.
목적은 어디 간 데가 없고 다른 쪽에 이 식당이나 뭐 레스토랑, 뭐 술 팔고 하는 이런 데 좀 집중되는 것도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주변 민원도 많고.
직영을 안 하고 이제 그 전문가를 이제 불러들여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운영을 하도록 지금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건 명백하게 법 위반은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들이 관에서 계속 본인들한테 공문으로 지금 여기 공문 제가 보낸 근거가 다 있는데, 그 부분에서는 지금 사업자를 동일시하도록 촉구를 해서.
계류장과 업장 외부에 테이블과 의자를 설치해 영업을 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불법과 합법의 선에 대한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손님의 편의를 위해서 그 의자와 뭐 탁자를 갖다 놓는다 이런 개념을 넘어서 영업을 위해서 뭔가를 시설을 설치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벌금이나 철거 명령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지.
플래티 공간에서 여기서 이제 요새 말로 흔히 말하는 테이크아웃인데 해가지고 갖다 먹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식품위생과에서 그 위법한 사항이 아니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이 계류장 부분에서는 이게 공유수면입니다. 그런데 공유수면을 위해서 과연 이렇게 음식 설치 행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부분에서 논란을 벌였을 때는 그거는 반드시 저희들이 이거는 위법한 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계류시설 위해서는 저희들이 즉각 처벌을 했습니다.
한편 해운대구가 해양레저특위 경과보고회에 형식적 자료만 준비했다는 지적도 잇따랐습니다.
이 자료 가지고 저희 특위에서 뭔가 문제를 제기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하십니까? 상식적으로? 예, 물론.
수시로 저희들이 요구하는 자료에서는 지난 특위에서도 원래 그렇게 뭐 의원들이 원하는 자료는 저희들이 언제든지 제공하겠습니다.
해양레저특위는 오는 11일 해양레저시설 4곳에 현장 답사를 하고 설계 변경과 허가, 용역 자료 등 추가 세부 자료를 요청키로 했습니다.
방향성을 잃은 해양레저 특구 사업이 제대로 항로 수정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현정입니다.